6월 12일 금요일 새벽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다 같이 찬송가 438장, 찬송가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마음속에 이뤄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clears throat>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를 깨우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서 예배에 참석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통해서 드려지는 찬송과 기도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의 귀한 교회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먼저 병마와 싸우고 계시는 성도님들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온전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일터와 학교에서 생활 중인 성도님들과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무엇보다도 안전한 가운데서 생활하게 하여 주시고 일터 가운데 은혜가, 그리고 학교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늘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신 귀한 우리 교회 모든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 모든 가정을 축복해 주셔서 어려운 시기 가운데 경제적으로 부족함 없게 생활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 또한 가정 안에 매일매일 부어주셔서 늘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주의 종이 귀한 주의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성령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듣는 모든 자들마다 말씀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도 힘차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위해서 대속의 어린 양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3장 12절에서 22절입니다. 신명기 3장 12절에서 22절입니다. 구약성경 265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때에 우리가 이 땅을 얻음에 아르논 골짜기 곁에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 산지 절반과 그 성읍들을 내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 주었고 길르앗의 남은 땅 옥의 나라였던 아르곱 온 지방 곧 온 바산으로는 내가 므낫세 반 지파에게 주었노라. 바산을 옛적에는 르바임의 땅이라 부르더니 므낫세의 아들 야일이 그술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경계까지의 아르곱 온 지방을 점령하고 자기 이름으로 이 바산을 오늘날까지 하봇 야일이라 불러오느니라. 내가 마길에게 길르앗을 주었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에게는 길르앗에서부터 아르논 골짜기까지 주었으되 그 골짜기의 중앙으로 지역을 정하였으니 곧 암몬 자손의 지역 얍복강까지며 또는 아라바와 요단과 그 지역이요 긴네렛에서 아라바 바다 곧 염해와 비스가 산기슭에 이르기까지의 동쪽 지역이니라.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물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에 이르거든 너희는 각기 내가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그때에 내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두 왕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내 눈으로 보았거니와 내가 가는 모든 나라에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행하시리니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지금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오늘은 공동체를 위한 헌신, 공동체를 위한 헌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에 은혜 받으시고 기도 가운데 응답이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정복한 땅에 대한 그 분할에 대한 내용과 공동체를 위한 헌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3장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그 요단강 동편에 위치하고 있던 강력한 아모리 족속을 이렇게 멸망시키고 그 땅을 정복하게 됩니다. 먼저 어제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산왕 옥과 싸워서 승리했습니다. 참고로 바산왕 옥은 거인 족속을 거느리고 있던 자로 그의 왕국이 자리 잡고 있던 바산 지역은 이렇게 요새화된 성읍이고, 그리고 그 땅 또한 비옥해서 다른 나라들이나 민족들이 이렇게 침공하기가 쉽지 않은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쉽게 무너지지 않는 그런 요새화된 왕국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해 주셨고, 하나님과 함께한 이스라엘 백성은 그 요새화되고 비옥한 땅, 그 땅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바로 그 차지한 땅에 대한 분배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그 분배에 대한 내용을 하시면서 중간중간에 하나님께서는 공동체를 위한 헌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게 그 차지한 땅을 이렇게 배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지파들에게 그 땅을 너희가 차지한 것은, 너에게 주는 것은 한 개인이나 그 한 지파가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주신 것이라고 강력하게 한 번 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신명기 3장 18절 상반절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은혜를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땅을 배분받은 루벤, 갓, 므낫세 반 지파에게 이제는 또 다른 지파들을 위해서 그 지파들의 기업과 안식을 위해서 너희가 싸움에 전쟁에 선봉에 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방금 읽은 신명기 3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셨은즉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너희에게 가축이 많은 줄 내가 아노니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내가 너희에게 준 성읍에 머물게 하라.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시리니 그들도 요단 저쪽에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땅을 받아 기업을 삼기를 이루거든 너희는 각기 내 준 기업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고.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 어느 한 공동체에게 혹은 어느 한 개인이나 그룹에게 먼저 복을 주시는 이유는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 공동체를 위해서 먼저 헌신하기 위함입니다. 그 공동체를 위해서 선봉에 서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헌신할 수 있을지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기 위해서는 앞서 읽어드린 말씀과 같이 우리는 늘 선봉에 그 앞장서서 일을 해야 됩니다. 오늘 보면 18절 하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군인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의 선봉이 되어 건너가되. 선봉이 되다, 앞장서다, 이 말은 히브리어로 아바르입니다. 아바르. 아바르란 말은 모든 것 혹은 사람들을 제외하고 가장 앞에 서다, 혹은 모든 것을 제외하고 뒤로 하고 가장 앞에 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pass over 혹은 pass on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려면 먼저 모든 것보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보다, 모든 일보다 앞장서서 선봉에서 일하라고 싸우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대부분 전투에나 전쟁에서 그 누가 누가 선봉에 서냐에 따라서 그 전투나 전쟁의 승패가 좌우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만큼 선봉에 선다는 것은 무거운 책임이 따르는 일입니다. 그만큼 선봉에 선다는 것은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만큼 선봉에 내가 선다는 것은, 우리가 선다는 것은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전쟁과 전투에 있어서 중간에 끼어 있거나 혹은 저기 뒤에 뒤처져 있는 사람은 절대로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비단 전투나 전쟁뿐만 아니라 세상이나 그리고 교회에서도 선봉에 선다는 것은 가장 힘든 자리입니다. 가장 무거운 책임감이 있는 자리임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더불어서 우리는 선봉에 섰기 때문에 이 세상을 위해서, 이 신앙 공동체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는 제대로 헌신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들이 속한 가정, 그리고 직장, 교회, 사회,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늘 주님의 이름으로 선봉에 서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공동체를 위해서 제대로 헌신하기 위해서는 그 헌신의 목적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 20절 상반절에 그 목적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것 같이 너희 형제에게도 안식을 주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안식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원어 성경이나 표준 새번역에는 쉼, 쉴 곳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도 동일하게 rest, resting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영적 안식이 아니라 육적인 쉼, 쉴 곳을 뜻합니다. 인간의 필요한 모든 그런 기본적인 의식주를 이야기합니다. 눈비를 피할 집과 그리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속한 공동체의 육적인 필요도 우리는 채워야 됩니다. 우리는 신앙인입니다. 신앙인입니다. 그러나 신앙인이 우리가 영적으로도 하나님께 체험을 받아야 되지만 육적으로도 우리는 체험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인간이기에 때를 따라서 먹을 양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눈비를 피할 집이 필요합니다. 집과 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입을 옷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이 기본적으로 갖추어졌을 때 인간은 비로소 쉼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안식, 그 쉼이 우리가 생각하는 영적 안식인 사베스는 아니지만 공동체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고 평화롭게 살게 하는 것이고, 이는 우리가 공동체를 위해서 또한 헌신할 수 있는 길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가난한 자, 배고픈 자, 병든 자들에게 먼저 다른 것을 하신 게 아니라 배고픈 자를 먹이시고 그리고 추위에 떠는 자를, 헐벗은 자를 입히셨습니다. 그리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그리고 나서 천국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상기해야 됩니다. 아무쪼록 공동체를 위해서 그 헌신의 목적을 분명히 아시고 공동체를 위해서 늘 헌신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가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해야 하는 이유는 헌신에 따른 하나님의 축복과 그 일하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우리가 하나님부터 주시는 그 축복 때문에 일을 한다, 헌신한다, 이 말에 조금 어폐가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clears throat> 헌신함에 따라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 함께하심을 기대하는 것은 아주 귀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 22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봉에 서라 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앞장서라 하시고 선봉에 서라 하신 다음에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대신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성경 번역에 따라 좀 틀리기도 하지만 우리를 위해서 혹은 우리를 대신해서 늘 일하고 싸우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면 그 공동체를 위해서 선봉에 서야 됩니다. 그리고 그 선봉에 설 때 우리는 공동체 안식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과 축복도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다른 것이 아니라 이렇게 우리가 헌신할 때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다를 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할 때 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방금 읽은 22절과 앞절인 21절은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사역을 계승하면서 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은 그냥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지속돼야 되는 것이고, 이거는 한 세대에 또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계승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 선봉에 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면서 그들의 안식을, 그들의 쉼을 생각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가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할 때, 선봉에 서고 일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시고 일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교회 성도님 모두가 하나님 말씀대로 공동체를 위해서 앞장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공동체 안식을 위해서 헌신함으로 늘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시는 축복 또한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말씀을 놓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직장과 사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한다 하지만 우리가 과연 선봉에 섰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우리를 은혜 주셔서 공동체를 위해서 늘 앞장서고 선봉에 서게 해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헌신의 목적을 늘 상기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공동체를 위한 헌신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 축복이 있기를 우리가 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에 코로나 사태의 안정화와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이 시간 다 같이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를 깨우시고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심을 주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공동체를 위한 헌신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가정을 사랑하고 이 사회를 사랑하고 이 교회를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한다고 주님 말로만 하진 않았습니까? 주님, 우리가 늘 모든 일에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함으로써 늘 선봉에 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 헌신의 목적 또한 우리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안식을 위해서, 그 쉼을 위해서 늘 매진하는 우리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공동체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사회와 직장을 위해서 헌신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리고 계속되는 코로나 사태가 주님 저희를 너무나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이 사태가 빨리 안정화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병마와 싸우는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처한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우울함에 빠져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찾아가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매주 금요일은 특별히, 특별히 가정과 목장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주여 우리 교회의 모든 가정마다 사랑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부모마다 축복의 언어를 주시사 서로 격려하며 축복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 목장에 속한 모든 가정마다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 동역하시는 장로님들과 교육자들이 사랑으로 하나 되어 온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가운데 부흥의 역사를 이루게 해달라고 가정과 목장을 위해서 합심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이름 한 번 더 간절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금요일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가정과 목장 사역을 위해서.